소방점검TV.
안녕하세요. 소방점검TV 왕준호입니다. 저번 시간부터 가스계소화설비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목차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가스계소화설비 구성, 저장용기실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가스계소화설비 개통 및 동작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은 흰색 책자 403페이지, 검은색 책자 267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가스계소화설비 전체적인 동작 흐름, 즉 계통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방호구역이고요. 여기는 이제 전체적인 건물 전체적인 방재실, 여기는 저장용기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자, 그러면 감지기가 동작을 하겠죠? 감지기 동작하면 감시 제어반에서 A 감지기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방호구역에 경보가 발생이 됩니다. 자, 화재가 더 확산이 되게 되면 B감지기가 동작을 하겠죠? 자, B감지기가 동작하면 감시 제어반에 B감지기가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건 이제 감지기 A and B가 동작이 됐기 때문에 설비가 바로 동작이 되는 조건이 성립이 된 거고요. 자, 이것과 똑같은 상황으로 사람이 먼저 화재를 발견했다면은 여기에 수동기동 스위치를 눌러줍니다. 자, 눌러주면 감지기 A, B가 동작이 된 것하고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화재로 인식해서 설비가 동작이 돼야 되는데 바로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Pre-action, 일제개방 그런 쪽은 바로 기동 출력이 나가지만 여기서는 이제 가스가 즉시 방사가 되면 내부에 사람이 대피하는 시간, 그런 시간을 벌기 위해서 시간을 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대략 설정은 30초로 되어 있지만 설정 시간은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설정 시간 discounting이 돼서 이 시간이 제로로 되게 되면 제어반에서 불이 난 곳에 기동용기 함에 솔레노이드 밸브로 기동 출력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전자밸브가 동작이 되겠죠? 전자밸브가 동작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이 되면, 자, 기동용기의 봉판을 뚫어서 이 가스가 동관을 타고 선택 밸브를 개방시키게 됩니다. 자, 개방을 시키고 난 가스는 또 어디로 갈까요? 자, 그렇습니다. 저장용기의 용기 밸브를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스가 가서, 자, 가스가 들어가니까 니들이 가스 압력으로 튀어나와서 이 송곳이 어디를 뚫나요? 저장용기의 봉판을 뚫어서, 자, 연결관을 통해서 약제가 집합관을 다 통해서 자, 개방되어져 있는, 여긴 닫혔으니까 못 나갑니다. 불이 난 구역에 개방된 선택 밸브로 약재가 배관을 타고 천장 헤드를 통해서 약재가 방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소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선택 밸브 2차 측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가스 압력을 이용해서 압력 스위치, 그리고 압력 스위치가 이렇게 동작이 되는데, 자, 선택 밸브 2차 측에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거의 대부분이 기동용기로 압력 스위치를 갖다 놨기 때문에 이 가스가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해서 제어반으로 신호를 보내게 되고, 제어반에서는 방출 신호와 로컬 쪽에 가스 방출 등이 점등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방출되는 가스 압력으로 창문이라든가 댐퍼를 피스톤 릴리저를 이용해서, 자, 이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피스톤 릴리저를 이용해서 방출되는 가스 압력을 이렇게 동관으로 연결을 해서 그 가스 압력으로 피스톤 릴리저가 동작이 돼서 댐퍼 폐쇄 또는 창문을 닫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호구역을 밀폐를 시켜서 약재가 방사돼서 소화를 신속하게 소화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보신 부분은 전체적인 동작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자, 방금 살펴봤던 부분은 이 부분에 대한 동작 블록 다이어그램입니다. 가스 압력을 이용한 블록 다이어그램이죠. 가스 압력식 동작 블록 다이어그램인데, 자, 뭐 간단히 다시 한번 살펴보면 화재가 발생했을 때 감지기에 의해서 A and B가 동작한 경우, 사람이 봐서 수동으로 동작한 경우, 그래서 제어반에서는 시간을 지연을 시키고 나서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이 되고, 솔레노이드 밸브에 의해서 기동기가 동작이 되면 그 가스 압력으로 선택 밸브를 개방하고, 그 가스 압력으로 저장용기를 개방을 해서 그 가스가 집합관으로 모이고, 개방된 선택 밸브를 통해서 배관을 통해서 분사 헤드를 통해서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고, 그리고 배관을 통해서 가스 압력을 이용해서 제어반의 방출 표시등, 로컬 쪽에 방출 표시등이 점등이 되고, 그리고 방출되는 가스 압력에 의해서 피스톤 릴리저가 동작이 돼서 개구부를 폐쇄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개구부를 폐쇄하는 부분은 기계적인 방법과 전기적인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전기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그 폐쇄를 환기장치를 정지하거나 댐퍼를 이용해서 댐퍼를 폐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가스 압력에 의해서 동작되는 방법이고, 전기적인 방식은 자, 뭐가 차이가 있냐면 다 똑같은데요. 자, 이 부분이 없습니다. 이 부분이, 즉 이 부분 대신에, 자, 여기 기동용 가스 대신에 이게 없는 것이죠. 자, 없는 부분 여기인데, 자, 요게 전기 개방 방식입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용해서 기둥용 가스를 개방해서 기둥용 가스 압력으로 다 동작을 시킨 거고, 여기에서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용해서 저장용기도 개방하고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용해서 선택 밸브도 개방을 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가스계소화설비 개통 및 동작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